네, 안녕하세요. 노원함소아 최승용 원장입니다. 오늘 감기의 항생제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의 질문이 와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생제를 너무 많이 먹어서 저희 아이가 걱정돼요 하고 데려오시는 어머니들도 많고, 그리고 아이 초기 감기 때 항생제를 안 쓰고 이번 감기를 낫고 싶어요 하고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러면 항생제가 정말 우리나라에 많이 사용되는지 한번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빨간 밴드가 우리나라고요. 밑에 잘 안 보이시죠? 이탈리아, 스페인, 미국, 독일, 노르웨이 이런 서구 국가들입니다. 보다시피 우리나라 항생제 사용이 2배, 3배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항생제를 사용하는 기준은 이제 감기가 걸려서 바이러스로 인해서 감기가 보통 오잖아요. 그래서 바이러스로 감기를 계속 계속 고생하다 보니까 합병증이 오게 될 때 그 합병증이 세균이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을 때 그 세균들을 죽이면 합병증을 줄이거나 감기가 덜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감기의 합병증으로 항생제를 써야 된다는 그 기준상 그 합병증이 오는 날짜쯤에 항생제를 쓰는 게 맞거든요. 물론 초기부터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까 의사 선생님의 진찰이 필요하겠죠. 제가 한의사니까 항생제가 안 돼, 절대로 쓰면 안 돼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항생제가 효과가 있으려면 평소에 별로 의미가 없을 때는 안 써버릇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가 돌보는 아이들의 감기 치료를 한방 감기약으로 이렇게 하다가 합병증 올 것 같은데 그럴 때면 제가 아예 의뢰서를 써드려서 항생제를 쓰시라고 말씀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의 감기는 이 가벼운 증상을 오래 끄는 방식이기 때문에 항생제가 별로 의미가 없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면 항생제를 써야 되는 어머니들이 걱정하실 만한 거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가 축농증이죠. 우리 아이가 콧물을 흘리던 애가 요즘 노래졌어요. 콧물이 노랗거든요. 어떻게 해요? 축농증 될까봐. 그럼 항생제를 써야 되겠죠? 아닙니다. 아이들이, 특히 열 많은 아이들의 특징이 그러한데, 감기를 쭉 해와서 맑은 콧물을 흘리다가 콧물이 좀 줄어드는 듯 하더니 노래지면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은 감기가 나으려고 하는 조짐인 경우도 있어요. 노란 콧물. 그리고 얼굴 엑스레이를 정작 찍어봐서 축농증인 게 확인된 아이들의 경우에도 축농증으로 그 안에 코 속이 많이 부어서 콧물이 들어차 있잖아요. 그럼 콧물이 안 나와요. 콧물이 거의 없거나 그냥 콧물이 살짝 맑은 콧물 비치는 정도인데 엑스레이 찍어보면 축농증의 경우도 꽤 있거든요. 사실 축농증은 아이들의 경우에는 그렇게 오래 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설령 축농증이라 해도 겉보기에 노란 콧물로 판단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정당한 진찰을 받아봐서 그게 축농증일 가능성이 있는지 전후 맥락을 따져보는 전문가의 진찰이 필요하겠고, 단순하게 노란 콧물이라 해서 항생제를 바로 들어가야 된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가 열이 나서 목이 부었으니까 항생제를 써야 해 하고 말씀드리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대개 감기는 감기가 한 일주일 된다면 초기에 한 2, 3일 정도 열이 나거든요. 바이러스의 원인으로 2, 3일 정도의 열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를 쭉 하던 아이가 열이 난 것이 아니라면 그냥 초기에 열, 그러니까 어제까지 괜찮았는데 오늘 뭐 내일 이렇게 열 난다면 항생제를 쓰지 않아도 되는 거죠. 감기의 시작 지점에 나는 열은 대부분 항생제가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감기를 하던 아이가 중간에 열이 난다, 합병증의 조짐인지 알아야죠. 그러면 진찰을 받아보고서 항생제를 쓰자 하여서 감기의 앞부분 자르고 뒷부분 잘라서 거기는 항생제 쓰지 말자. 중간에 너무 심할 때 잠깐 잠깐 도움받을 때 항생제를 쓰자 하는 것이 저희가 주장드리는 바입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면 뭐가 나쁜지 한번 생각해 보죠. 뭐 막연히 걱정되죠, 항생제 쓰는 게. 그런데 항생제를 사용했을 때 나쁜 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성이죠. 내성은 그 인내할 때 내자거든요. 항생제를 먹여도 그 세균이 죽지 않는 인내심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런 내성균이 점점 몸 안에서 계속 자라게 되면 걔가 어린이집에 가면 다른 아이들한테 그 내성균이 퍼지거든요. 그럼 그 다른 아이한테도 항생제를 쓰면 안 듣기 시작합니다. 그런 내성은 사회적인 책임이겠죠. 그런 내성을 키우지 말아야 되고요. 두 번째 원인은 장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이의 내부의 뱃속에 있는 장에 좋은 균들이 계속 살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항생제를 쓰게 되면 장에 있는 좋은 균들이 다 죽게 되고, 그리고 항생제를 이겨내는 균들이 계속 자리 잡게 되고 안 좋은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면 장이 약해져서 독소를 막아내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사실은 알러지의 원인이 되거든요. 특히나 아토피를 많이 겪는 아이들의 과거력을 뒤져보면 이런저런 감기를 자주 해서 항생제를 많이 먹었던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멀리 보는 알러지 질환을 방지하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내성균을 키우지 않는 책임을 지기 위해서라도 항생제를 초기에 쓰지는 말도록 그렇게 말씀드리는 편입니다.